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캠퍼 기본 이제 메시지 19강입니다. 이제 캠퍼는 예비와 승리를 성취하는 존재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캠퍼가 이제 예비와 승리를 성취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듯이 캠퍼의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캠퍼가 이제 일반 이제 사회에서는 이제 야영자라고 이렇게 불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의 이제 캠퍼 메시지 속에서의 저희 엔타임 센터에서 얘기하는 이제 캠퍼는 이제 대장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승리하는 아들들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혹시 요 캠퍼의 그 키워드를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이 방송을 들으시는 그런 야영자 분이 계시다면은 이제 진짜 캠퍼가 되시는 길을 이렇게 좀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시 확인은 캠퍼가 반드시 이제 정시 확인의 습관을 이제 들여야 되는데, 이제 정시 확인이라는 거는 성취의 과정을 확인하는 시간이다. 캠퍼가. 그래서 이제 캠퍼의 성취를 확인하는 시간이다. 그러니까 그 성취의 과정과 그 다음에 성취 결과를 이렇게 확인하는 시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캠퍼의, 캠펑이 아니라 캠퍼의 이제 성취 확인을 바탕으로 그 확대를 확인하는 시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그 저기잖아요. 구현에 이렇게 저기가 들잖아요. 스케줄 기획, 그 다음에 확인 실행, 오늘 현장, 그 다음에 24시, 그 다음에 여기 성취 확대가 있잖아요. 확대. 그래서 요 확대를 이렇게 성취 확대, 그 성취 확대가 하는 존재가 이제 캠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캠퍼의 정체성, 곧 캠퍼는 성취가 약속된 존재이다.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이제 보면은 아버지께서는 성취하시는 존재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아버지께서 벌써 그분이 성취하시는 존재시다. 예레미야 33장 2, 3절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건 많이 들어봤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말씀은 많이 본 건데 오늘 살펴보자 하고나 하는 것은 성취하는 여호와. 우리 아버지 이름이 여호와잖아요. 그렇죠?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렇잖아요. 아버지께서 벌써 성취하시는 여호와다 라고 하시는 것을 잘 기억해야 한다. 잘 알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성취하시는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죠? 아버지가 성취하시는 아버지 아니에요. 그렇죠? 성취하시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 아들도 이제 성취하시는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그렇죠. 이건 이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제 그 아들께서 자신에게 준, 그러니까 메시아가 처음에 이렇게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이 해야 될 거는 이렇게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의 죄를 이제 대신 담당하는 이제 대속자의 임무가 있었잖아요. 역할과 임무가 있었는데 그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고 이렇게 그 임무를 완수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 이루었다. 그 임무를 다 성취하셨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성취하시는 존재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들들, 성령 안에서 태어난 아들들은 이제 <coughs> 성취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들은 성령 의지에 의해 살아가는 존재고 성취가 보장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들들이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 성령 의지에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이제 그럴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물론 있지만은 이제 그럴 때라도 이제 그 성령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성취의 길로 이렇게 이끄신다. 이끄신다. 그러니까 우리로 인해서가 아니라, 아들들로 인해서가 아니라 그 아들 안에 있는 성령께서 이렇게 성취를 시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들은 성취하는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이제 그 아들들 중에서 그 승리하는 아들들 아니에요, 캠퍼는. 그래서 예비와 승리를 성취를 한다.
뭐 다른 걸 성취합니까? 그게 아니라 성취가 무엇을 성취하느냐? 이 마지막 때에 제일 중요한 예비와 승리를 성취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캠퍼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성취를 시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이제 대장이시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성취를 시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캠퍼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는 이제 성령 그 성취를 시키신다. 그러니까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의 영 아니에요. 그렇죠? 성취의 영, 성취의 영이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능력의 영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성령께서는 성취의 영이다. 그래서 그 성취의 영을 이제 보유한 이제 아들들, 이제 또한 승리한 아들들인 캠퍼는 이러한 성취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성취를 이렇게 성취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비 승리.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에 엄청난 그러한 그 시대 속에서도 이제 성취시키는 그 분이 이제 성령이시기 때문에 이제 성취가 이제 성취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캠퍼의 오늘 현장은 이제 어떠한 오늘 현장인지 이제 금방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성취의 의지가 확인되는 오늘 현장이다. 캠퍼의 오늘 현장은 그냥 그냥 흘러가는 아무 무의미한 그러한 오늘 현장이 아니라 성취의 의지를 다짐되고 확인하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한 그 의지뿐만 아니라 이제 성취의 과정을 실행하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성취는 예비와 승리에 대한 성취를 의미하고 그것이 실행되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한 이제 오늘 캠퍼의 오늘 현장은 이제 성취의 결과를, 성취에 대한 결과에 대한 기쁨을 확인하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볼 때에 이제 무의미하게 이렇게 그냥 흘러간 시간 같은 그러한 오늘 현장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우리 이제 착각입니다. 착각. 그렇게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고 오히려 퇴보한 것 같은 그러한 오늘 현장도 하나님의 그 성령 안에서 그 오늘 현장은 그 성령께서 그 성취의 과정으로 이끄시고 그 다음에 성취의 결과를 하나하나 그렇게 이루어가는 그러한 오늘과 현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이렇게 환경과 이제 어떤 처지, 우리의 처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께서 이루시는 성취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눈이 필요하다. 그건 상당히 통찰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말씀, 하나님에 대한 이렇게 절대 믿음, 그 다음에 절대 확신, 그렇죠. 그러한 것들이 또한 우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현장은, 캠퍼의 오늘 현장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비와 승리가 성취되고 있는 그러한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들들 또한 캠퍼가 이렇게 성취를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우리의 근원 되신 아버지와 아들께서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의 아버지와 살펴봤잖아요. 성취하시는 여호와, 다 이루신 그분의 어떤 역할, 이렇게 메시아로서의 역할을 십자가의 그 역할을 담당해 이렇게 처음 오셨을 때 다 이렇게 이루신 것처럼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와 아들 속에서 태어난 존재가 이제 아들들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아들들 가운데 또 승리하는 아들들이 캠퍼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 안에서, 즉 아버지와 아들 안에서만이 성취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아들들 캠퍼가 이제 성령 안에 있지 못하게 되면은 이렇게 성취를 이룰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 안에서만이 성취가 있는 거를 이렇게 분명히 인식하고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캠퍼는 결국 성취하고 또 그 성취를 바탕으로 확대하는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성취 확대. 성취 확대도 이 구현에, 캠퍼의 삶의 구현에 다 녹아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그 DNA, 그러니까 인간의 DNA로 모든 것이 프로그램 되어 있듯이 성취 확대가 이미 구현이라고 하는 캠퍼의 삶 구현 속에 다 내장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때 예비와 승리를 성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내장시키신 분은, 그 구현을 이렇게 해나가시는 분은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영, 아들의 영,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령 안에서만이 이제 그 캠퍼의 오늘 현장이 성취하는 오늘이 오늘 성취하는 현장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그 한 주 동안도 이렇게 잘 이렇게 보내셨고 다음 주에도 또 이렇게 성령을 따라 성취하는 이제 오늘 현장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이번 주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